지난 6월 27일 프랑스 낭테르 불심 검문 중 운전자가 달아나려 하자 경찰이 바로 앞에서 총격을 가합니다. 알제리계 17세 운전자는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소년 나에리 숨진 자리에 작은 추모 공간을 마련한 시민들. 지난 27일 17살 소년 나엘이 경찰의 총에 맞아 숨진 현장입니다. 시민들은 소년이 숨진 자리에 꽃다발과 메시지를 남기며 죽음을 애도하고 있습니다. 열흘 넘게 지났지만 사건의 의미를 되새기려는 시민들의 발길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프랑스 이민자 사회는 인종차별에서 비롯된 무고한 죽음이라 외치며 유가족과 함께 거리 행진에 나섰습니다. 정부는 신속히 해당 경관을 구금하며 사태를 진정시키려 했지만 프랑스 전역에서 이민자 가정의 10대 청소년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폭력 양상을 띠기 시작한 분노의 시위. 이틀 사이 프랑스 전역 100여 개 도시로 확산됐습니다. 논란의 중심은 당시 상황이 근접거리에서 즉각 발표할 만큼 위급한 상황이었느냐에 대한 것입니다. 2017년 개정된 총기법은 경찰이 발포 가능한 상황이 명시되어 있는데 시위 참가자나 일부 시민들은 나일의 경우 이 상황에 해당되지 않고 인종차별에 따른 과잉 대응이었다고 주장합니다. Police attire très vite et rapidement parce que je pense que s'il avait respecté les procédures il a u r a i t pu faire autrement que de tuer le jeune homme. 이 따른 정부의 자제 요청에도 시위는 더욱 폭력성을 띠며 도시들을 마비 상태에 빠뜨렸습니다. 일부 시위 참가자들이 상점을 파괴하고 물건을 약탈하는 과정에서 차량 12,000대가 불타고 3,500명 이상 체포되는 등 피해 규모가 최소 1조 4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폭동이 휩쓸고 간 마르세유의 일요일 오후

프랑스 극우 정치 세력에선 이민자들이 폭력 시위 주범이라고 비난하며 지지자 규합에 나섰습니다. 한 극우 성향의 평론가는 경찰의 대응을 옹호하며 모금까지 시작했고 비난 여론에도 불구하고 160만 유로가 넘는 큰 돈이 모였습니다. KBS 글로벌 통신원이 이민자들이 많이 모여사는 파리 북구 바르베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서 만난 이들은 이민자 사회에 대한 정부의 무관심이 청소년을 폭력 시위 현장으로 더욱 내몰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목소리도> 파리 도심 곳곳에 흉터처럼 남은 충돌의 흔적들. 프랑스 사회에 깊이 뿌리 박힌 갈등의 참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La gentillesse de la France. Et ça, c'est pas bien. Et ça, c'est pas tolérable. On a donné trop de liberté. C'est ça, la France.